자, 문제에서 지금 하는 논리가 가능한 이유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이야. 자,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마주보고 있는 게 서로 같아야 되는 거니까 지금 표시하는 거 여기가 지금 평행이 되겠죠. 여기도 평행이 된다 이런 얘기야. 자, 마찬가지로 얘도 평행이에요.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게 각각 평행일 수밖에 없죠. 그거 다 아는 내용인데요. 아는 내용이니까 잘 봐. 이게 x라 그러면 이게 x지. 무슨 각이야? 억각이야, 억각. 억각이 된다, 억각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접어서 올린 거잖아. 접어서 올린 거. 지금 표시하는 거 여기죠. 요거하고 요거는 애초에 같은 거지. 문제에서 접었다고 했으니까 접어 올린 거야. 그대로 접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는 무슨 동이 된다? 합동이 된다는 거야, 합동. 그럼 요만큼이 또 다시 뭐가 돼? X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살펴보면 되는데 요 삼각형 얘까지 연장한 거지, 그지? 쭉 연장해서 F까지 연장한 거야. 그럼 두 밑각이 지금 서로 같으니까 어떻게 되나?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겠죠? 삼각형 FB D가 뭐가 되는가? 이등변이야, 이등변. 자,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밑각이 XX로 지금 같게 되는 거니까 180에서 요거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시면 충분히 처리가 가능하시죠? 180에서 88 이렇게 뺀 다음에 나누기 2 하시게 되면 요게 X값이 된다는 거야. 자, 계산하면은 요게 지금 46이 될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답은 이제 2번이 되겠어요.